퀴즈를 하나 내볼게요. 매트릭스 A와 벡터 B가 주어졌어요. 이때 매트릭스 방정식 AX equal B의 solution이 뭘까요? A를 어떻게 LU decomposition 할까요? A의 eigenvalue와 eigenvector는 어떻게 구할까요? 그리고 더 많은 문제가 있지만 참겠습니다. 어때요? 조금만 생각하면 손으로 쉽게 풀 수 있죠? 어렵다고요? 그런 분들에겐 우선 선형대수학개론 강좌를 추천드릴게요. 퀴즈를 통과하신 분들에겐 하나의 퀴즈를 더 내보겠습니다. 이번엔 매트릭스 A의 행과 열의 사이즈가 각각 100입니다. 이때 이 매트릭스 A의 eigenvalue와 eigenvector를 어떻게 구할까요? LU decomposition 그리고 singular value decomposition은 어떻게 할까요? 미안합니다. 손으로 절대 못 풀어요. 하지만 여전히 풀고 싶죠? 그런 분들을 위해 이 강좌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은 컴퓨터 언어인 파이썬과 SciPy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선형대수학 모듈을 사용하여 그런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빠르고 정확하고 쉽고 재밌게요. 컴퓨터 언어라고 해서 겁내지 마세요. 복잡하지 않습니다. 파이썬을 몰라도 됩니다. 이렇게 쉬운 코드를 통해 지금은 무슨 말인지 몰라도 걱정 마세요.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강좌를 다 듣고 나면 이런 데이터 피팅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이미지 압축도 해볼 수 있고, linear transformation을 시각적으로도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. 자, 준비되셨나요?